김종국, 데뷔 30주년 콘서트서 극비 결혼 후 폭풍 고백, 예기치 않게 실망시키기도 깊은 반성, 김종국. 터보의 불멸의 보컬 김종국이 데뷔 30주년 콘서트 무대에서 팬들 앞에 무릎 꿇다시피 솔직한 심경을 토로했다. 최근 극비 결혼으로 인해 비호감 논란까지 휩싸였던 그는 예기치 않게 많은 분들에게 실망을 드린 것 같다며 눈물 섞인 반성을 내비쳐 현장을 숙연하게 만들었다. 김종국은 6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짐종국에 김종국 30주년 콘서트 마지막 날이라는 제목의 25분 분량 영상을 업로드했다. 영상 속 그는 화려한 무대 위에서 한 남자, 제자리 걸음 등 히트곡 메들리를 부르며 2만 명 관객을 열광시켰고, 무대 뒤에서는 스태프들과 하이파이브를 나누며 땀을 흙처럼 흘리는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특히 하하, 양세형, 지석진 등 런닝맨 멤버들은 물론 운동 유튜버 김계란, 핫클립 김재원 등 짐종국 패밀리가 총출동해 축하 꽃다발을 전달하며 훈훈함을 더했다. 공연 클라이맥스에서 김종국은 마이크를 잡고 긴 침묵 끝에 입을 열었다. 제가 아무래도 30년 연예인 생활을 하다 보니 여러가지 개인적으로 우여곡절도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30년을 이렇게 잘해왔다 며 운을 뗀 그는 오랫동안 많은 분들께, 대중들께 사랑받기 위한 여러 많은 카테고리들을 살면서 많이 보게 되고, 이런 건 하지 말아야지 하고 많이 노력하고 산다 고 털어놨다. 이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다 보면 예기치 않게 많은 분들에게 실망을 생기는 경우도 생기는 것 같다 며 작은 틈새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간과하고 놓치기도 하는 것 같다 고 스스로를 질책했다. 관객석에서는 괜찮아 라는 위로의 함성이 터졌지만 김종국은 그래서 앞으로도 어쨌든 살면서 겪는 모든 일들 교훈으로 생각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다 며 굳은 다짐으로 마무리했다. 이 고백은 최근 극비 결혼 논란을 정면으로 겨냥한 것이었다. 김종국은 지난 9월 15일 서울 모처에서 10살 연하 비연예인 여자친구와 비공개 결혼식을 올렸다. 열애설 한 번 없이 바로 결혼 발표로 깜짝 혼인을 알렸지만 가족과 최측근 50명만 초대된 초극소수 결혼식은 너무 숨긴 거 아니냐는 비판을 불러일으켰다. 신혼여행 브이로그에서 아내 실루엣이 살짝 노출되자 누리꾼들은 과도한 사생활 보호라며 불만을 쏟아냈고 영상이 돌연 비공개 처리되면서 논란은 절정에 달했다. 김종국은 곧바로 커뮤니티 게시글로 해명에 나섰다. 실루엣 때문이 전혀 아니다. 살다 보면 예기치 않게 된통 꼬이거나 억울한 일이 생기기도 한다. 결혼식 관련해서도 왜곡된 얘기들이 너무나 많아 속상하고 안타깝지만 그 또한 명분을 준 제 탓이라 생각하고 맞을 건 좀 맞고 그냥 하던 대로 앞만 보고 열심히 성실히 살려고 한다. 고 적었다. 그는 이어 30년 동안 한결같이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먼저 죄송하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겠다. 며 고개를 숙였다. 데뷔 30주년 콘서트는 그런 그에게 큰 위로가 됐다. 3일간 6만 명을 동원한 공연은 전석 매진에 프리미엄 좌석까지 추가 오픈됐을 정도로 뜨거웠다. 특히 마지막 날엔 터보 시절 히트곡 회상을 부르며 30년 전 그때로 돌아가도 똑같이 노래할 거예요 라고 외치자 관객들은 눈물바다가 됐다. 미운 우리 새끼 김희철, 붐 등 동료들도 객석에서 형, 최고를 외치며 응원했다. 김종국은 결혼 후에도 짐종국 채널을 통해 신혼 일상을 살짝 공개하며 팬들과 소통 중이다. 최근 업로드된 신혼부부의 real daily routine 영상은 500만 뷰를 돌파하며 역시 종국 형은 다르다는 찬사를 받고 있다. 논란에도 불구하고 구독자 700만 명을 목전에 둔 그의 채널은 여전히 운동 플러스 먹방 플러스 인생 조언 트리플 크라운을 유지 중이다. 30년 연예계 인생, 극비 결혼 논란까지 겪은 김종국. 그는 콘서트 엔딩에서 여러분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앞으로도 실망시키지 않겠다. 며 90도로 인사했다. 팬들은 종국 오빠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 라는 댓글로 위로를 보냈다. 국민 근육맨이 새로운 30년이 시작됐다.